자, 그 다음은 수동태에 대해서 배워볼게. 자, 수동태는 주어가 행위를 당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동작을 당하는 거. 그래서 이 수동태는 be 피피, get 피피, become 피피 이렇게 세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 의미는 거의 비슷해. 자, 그 다음에 이 비동사는 근데 수와 시제 일치를 따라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조동사 뒤에 또 수동태가 올 수 있는데 조동사는 무조건 뒤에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 be를 쓰는 거야. 음. 자, 수동태가 이제 어려운 이유는 이게 해석이 좀 다양해. 능동태는 그냥 우리가 외워놓은 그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되는데 수동태는 뭐뭐 당하다, 뭐뭐 되다, 뭐뭐 해지다, 뭐뭐 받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해석이 좀 다양하게 돼. 한 가지 법칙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좀 헷갈린다. 아. 능동태 뭐 원래 우리가 사용하던 문장. 자, 그다음 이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드는 거 배워보면은 어, 능동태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사용한, 사용해요. 그래서 be 피피 뒤에 명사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 목적어가 주어로 가버렸거든. 음. 그 다음에 주로 전명구가 그래서 있게 돼. 자, 그럼 가- 실제적으로 같이 만들어 봅시다. 자, 먼저 이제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드는 거야. 능동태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보내는 거야. 자, James explained two questions in the class. 제임스가 수업에서 두 개의 질문을 설명했다. 얘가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요거는 전명구가 되죠. 여기에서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내는 거야. 그 다음에 동사는 be 피피. 음. explained be 피피. 근데 이게 이제 복수니까 복수. was가 아니라 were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시제가 과거 시제였으니까 당연히 were를 또 써줘야 되고 어. 단수면 was인데 복수니까 was. 자, 그래서 이렇게 쓰고 목적어의 뒷부분은 그대로 붙인다. 어. 이 목적어 뒤가 이거 전명구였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붙이는다는 거야. 그리고 능동태의 주어를 예, 능동태 제임스 이거를 by를 붙여서 목적격. 요거를 이제 행위자라 그러는 거야. 행위자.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하다를 당한 거야. 그러니까 두 질문이 설명되었다. 아, 수업에서 제임스에 의해. 두 질문들이 제임스에 의해 수업에서 설명되었다. 요게 이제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be 피피 이 형태 뒤에는 명사가 없고 전명구가 있는 거죠. 전명구하고 명사는 달라. 음. 자, 그래서 행위자, 요 by 제임스 행위자라 그랬는데 뭐 일반인이거나 중요하지 않거나 모를 때는 이제 생략을 대부분 하고요. 근데 이렇게 특정인 by 제임스 이때는 생략하면 안 돼. 음. 그다음 수동태 부정 중간에 not을 집어넣으면 되고 어, 이거 비동사니까 비동사 부정문 만들 때랑 똑같아. 의문문 만들 때도 마찬가지고 비동사만 앞쪽으로 가지. 어. 그다음 조동사 수동태 조동사 다음에 꼭 동사 원형 들어간다 그랬어 이거.
음. 그다음 숙어 수동태 만들 때 숙어 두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 그 숙어 전체를 다 써야 돼요. 음. 자, 고난도 사, 오 형식 수동태에 있는데 요거는 수동태 기본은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다른 거에서 설명할게요. 자, 틀린 부분. 자, she is recommended the company to James. 야, 근데 이번에 여기 보니까 명사가 있어. 어? 수동태 다음에. 명사가 있다는 얘기는 이게 목적어가 돼버리기 때문에 능동태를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is recommended가 아니라 recommend. 어. 그래서 이건 능동으로 바꾼 거야. 그녀가 그 회사를 제임스에게 소개했다. 소개한다. 어. 그 다음에 바꾸면 수동태 the company is recommend 목적어가 주어로 to James by her. 어. 뒤에 거는 그대로 오는 거죠. 전명구. 자, 그 다음에 그 상자는 어제 피터에게 보내지지 않았다. 어. 그러니까 수동태를 부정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be나 피피 형태니까 was not sent. 자, 그 다음 그것들은 중국에서 만들어졌니? 복수잖아, 복수. 그러니까 is가 아니라 are를 써야겠지. 자, 그 다음에 그 질문은 이 방법으론 풀릴 수 없다. 그러니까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부정문이죠. 그러면은 요게 아니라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는 거야. 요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야. 어? be not 이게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조동사 부정문은 무조건 조동사 뒤에다 not을 붙이잖아. 그 다음 동사 원형 써주고. 음. 자, 그 다음 she 어, last year. 야, 작년이니까 이거 과거잖아. 그녀는 승진시키다, 수동을 되면 승진되다. 그녀는 승진되었다. 이건 get 피피 수동태. 음. 그러니까 여기 시제 맞추어서 과거 got. 그 다음 자, 요거는 이제 수동태인데 그것이 제 시간에 너에게 제달, 배달되지 않았니? 어. 의문문인데 부정의문문이야. 그럼 이제 부정의문문 만들 때 이 not이 비동사를 쫓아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로 가야 된다는 거지. 어. 그 다음 요번에는 숙어 수동태. 자, make fun of는 무엇을 놀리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of가 여기 빠지면 안 되는 거야. 숙어 수동태 만들 때. 앞에는 물론 be 피피. 그래서 그는 학교에서 그들에 의해 놀림 받았다. 음. 어, 핵심 다시 보고요.